자, 그러면 베리넨루미 패치 했으니까 한번 사냥 한번 해볼게요. 로투의 부정만 먹고 한번 1시간 동안 얼마나 나온지 한번 봅시다. 이런 노가다가 없습니다. 지금 40분 사냥하면서 네 번째 분해쇼야. 10분, 한 9분? 9분 사냥하고 3분 분해하고 9분 사냥하고 3분 분해하고. 이게 맞는 건가? 이게 넥슨에서 의도한 베리넨루미 사냥법인가? 의구심이 듭니다. 자, 1시간 사냥 끝. 이거 분해하고 이제 정산할게요. 자, 1시간 사냥 끝났고요. 정산 갑시다. 자, 장비 강화석 모아놓고, 그 다음에 데모닉 장비 강화석을 제가 30개 스타트를 했으니까 30개 빼고, 자, 이렇게 이 정도 나오네요. 1시간 사냥하니까. 장비 강화석이 5세트하고 8,000개, 그 다음에 잡템이 1,800개, 대장강이 384개. 이거를 이제 시드로 환산을 하면 장비 강화석 1시간 사냥 결과 장비 강화석이 2억 5276만 768 468 시드. 그 다음에 데모닉 장비 강화석이 1억 41만 6천 시드. 그리고 악마의 흔적이 1534만 1400 시드. 이 정도. 그러면 토탈 2억 6,800 109 868 시드 이렇게 벌렸고요. 여기서 이제 또 헷갈리시는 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데모닉 장비 강화석은 분해 비용 마이너스 66만 시드 계산 완료. 악마의 흔적은 풀링 가격 8100 시드 기준.
그리고 거래소 최저가로 했습니다. 거래소 최저가. 장비 강화석 2700 시드 기준, 데모닉 장비 강화석 95만 시드 기준, 악마의 흔적은 풀린 가격 기준, 이렇게 계산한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장비 강화석 가격이 떨어지거나 데모닉 장비 강화석 가격이 떨어지면 더 이제 손해를 보겠죠. 이거보다는 덜 벌리겠죠. 어쨌든 지금 기준, 영상일자 기준으로 이렇게 계산하면 1시간에 2억 6천 정도가 벌렸다. 그리고 중요한 게 있는데요. 이게 조금 사냥 방식이 많이 불편합니다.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냐면, 사냥을 10분 하면 장비 분해를 3분 해야 돼요. 대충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laughs> 분해를 해야 됩니다. 분해하는 게 좀 문제가 있다. 이게 문제가 있어요. 이게 조금 문제가 있다. 정상적인 사냥 컨텐츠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장비 분해를 조금 패치를 해야 되지 않나. 있잖아요. 자동 분해, 인벤토리에 분해, 아이템 분해 있으니까 인벤토리 아이템 분해에 여기 데모닉 장비도 들어가게 해주면 좀 좋지 않을까. 아이템 분해에서 그냥 분해 비용을 66만 시드로 만들면 조금 더 괜찮은 사냥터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이게 좀 고정 시드가 아니잖아요. 여기서 벌리는 게. 이 고정 시드가 아니고 이게 지금 2억 6천 중에서 고정으로 정해진 가격은 악마의 흔적밖에 없어요. 이 1500만 시드 한 시간에 1500만 시드 벌리는 거밖에 없고, 데모닉 장비 강화석이나 장비 강화석은 유저한테 판매를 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유저가 만약에 시세가 싸지면 이거보다 덜 벌리는 거고, 시세가 비싸지면 이거보다 더 벌리는 거고, 그래서 변동폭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베리넨루미 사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사냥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확실한 거는 데모닉 직작하실 분들은 데모닉 장비 강화석 구매하지 마시고 그냥 베리넨루미에서 사냥해서 벌리는 걸로 강화를 해도 충분히 직작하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 데모닉 장비 강화석을 분해해서 얻고, 그 다음에 이제 비아누의 흔적 이거 분해하는 거, 데모닉 장비 강화석 분해하는 비용은 장비 강화석으로 충당을 하면 되니까 거의 그냥 시간만 쓰면 스펙업을 할 수 있게 패치가 됐죠. 굉장히 좋아진 거라고 보고, 무자본이나 뭐 저자본 신규 분들이 이제 뭐 게임하면서 과금을 안 해가지고 꼬울 거는 없을 것 같아요. 과금 안 해서 난 게임 못하겠다 이런 느낌은 없고, 이 베리넨루미 사냥터가 직작하는데 도움이 된다는 정보만 있으면 기본적인 컨텐츠 진입하는 데는 전혀 막힘이 없게 패치가 됐다. 진입장벽이 굉장히 많이 낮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좀 사냥 방식이 불편하기 때문에 어차피 이 패치가 뉴비를 위한 패치거든요. 기존 유저한테 도움되는 부분이 크게 없어요. 이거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입니다. 일반 이제 기존에 하셨던 분들 입장에서는 이거 뭐 이런 패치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데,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패치고, 그래서 뉴비를 겨냥한 패치인데 이런 식으로 사냥에 조금 사냥 방식에 하자가 있는 거는 문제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이거는 좀 빨리 패치를 해줬으면 합니다. 장비 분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 사냥 흐름도 끊기고 노가다성도 짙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패치해야 된다고 봐요, 저는. 그래서 베리넨루미 1시간 사냥 총평, 진입장벽 굉장히 많이 낮아졌다. 물론 이거는 이제 고스펙 기준 사냥이기 때문에 one kill 사냥 기준이라서 이벤트 인퍼널을 착용하고 사냥하시는 분들은 이것보다는 덜 벌릴 거예요. 덜 벌리지만 그래도 시간을 투자하면 충분히 스펙업 할 수 있는 게임 구조를 만들어 놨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잘 만든 것 같아요. 뭐 제가 쓰는 표현인데 이제 108 데모닉 이제 이거 구교복이라고 하고 이제 한계아킬 신교복이라고 하는데, 108 데모닉이 보통 어비스 어려움까지 착용을 하고 한계아킬이 이제 신조 어려움부터 착용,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지금 테일즈위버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딱 여기까지 108 데모닉까지 노력으로 충분히 할 수 있게 패치가 됐으니까 좋아졌다고 봅니다. 게임이 진입하는데 크게 부담 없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좀 데모닉 문제 많았었는데 패치 잘한 것 같아요.